아, 누가 요즘 자꾸 비엔티엔에 건물 짓는데 땅 매입하는데 투자하라고 한대요. 그 문의를 제가 좀 받았어요. 질문을 받았는데 제가 뭐 부동산 투자 전문가도 아니고 땅에 대해서 문외한이지만 제가 그간 경험하고 제가 만나뵀던 분들에게서 얻은 결론을 간략하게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일찌감치 일찌감치 눌러주시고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중국인들 새로 조성된 단지 내에 있는 그 굉장히 큰 새벽 시장입니다. 아침 사람들이 이제 그 음식점 하는 사장님들이 새벽에 다섯 시, 여섯 시에 왔다 가고요. 지금 여덟 시 반 이후에는 이렇게 한산합니다. 자, 저 뒤에는 지금 건설 중인 건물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 건물 뒤에는 지금 완공된 건물들이 있습니다. 비엔티엔에 건물을 짓고 콘도를 짓고 투자를 하면 고수익이 보장된다고 그런 영상이나 한국의 강남에 다 알만한 만한 거리에 광고들도 하고 그랬습니다만 한국의 뉴스 매체에 보도가 되더라고요. 해외 부동산 큰 폭탄이 돼서 돌아온다고. 이게 부동산이라는 것이 투자할 때 자기 자본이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은행의 대출이라든지 남의 돈을 투자받아서 개발했을 때 당장 수익이 안 나오게 되면 그 이자 원금 상환하려면 말도 못하게 힘들고 허덕이게 되죠. 그래서 그 허덕이다가 안 되면 그 이자를 돌려막기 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투자자를 구해야 하는 상황이 오면 사고가 터지게 된다는 거죠. 지금 비엔티엔의 아주 시내 요지에는요, 거의 건물들이 조성이 다 돼서 입주자들도 많아요.
근데 비엔티엔을 조금 벗어난 이 정도 위치에는 아직도 저렇게 신축 건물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그 주변의 신축 건물들을 보면 사람이 입주해서 사는 건물이 거의 없다는 게 이제 중요한 체크해 볼 사항이 되는 거죠. 지금 제가 저 영상으로 비치는 저 앞쪽에도 보이시죠? 이 앞쪽에도 지금 간판에 가렸지만 큰 건물이 공사 중에 있어요. 중요한 건 공사가 끝나서 분양을 시작했을 때 들어오는 입주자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투자금액의 뭐 십 퍼센트 수익률이 보장한다. 이거 생각 잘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요. 투자 전문가는 더더욱이 아니죠. 그저 여행 전문가. 그 다음에 오시는 분들 여기서 좋은 인연을 찾게 해드리는 뭐 그 정도 일을 하고 있지만, 제가 느낀 게 있었어요. 비엔티엔 요지, 뭐 폰신원, 폰사반느아, 동파란, 폰탄, 폰빠빠오, 요런 아주 그러니까 한국 마트도 가깝고 백화점도 가깝고 공항도 가깝고 쇼핑센터도 가깝고 이런 곳에 위치한 콘도들은 지금도 공실이 없어요. 빈방이 없어요. 제가 존경하는 어떤 한 분은 콘도하고 득태우 건물하고 뭐 국제학교하고 뭐 병원하고 다 자기 소유, 자신의 소유권으로 가지고 있어요. 소유로. 물론 라오스 사모님 이름 앞으로 다 돼 있고 라오스에서 낳은 아들 이름으로 돼 있죠. 물론 그 아드님은 한국인이죠. 아버지가 한국인이니까. 근데 라오스 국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명의가 가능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국제학교에서 받는 임대료, 아주 콘도도 커요. 방이 한 삼십 개 정도 되는데 남의 자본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다 자기 자본이에요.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부동산을 라오스에서 시작해서 정말 많은 판매와 매입을 하고 사도 보고 팔아도 보고 그러다 보니까 자산이 많이 늘으셨죠. 그 늘은 자산으로 지금도 땅을 사시고 건물을 올리시는데 그분이 건물을 짓고 손대는 곳에는 공실이 없어요.
저는 거기서 알게 된 거죠. 아, 건물을 아무데나 짓는 것이 아니다. 한국인이 오셔서 비용을 좀 허름하게 할래니 조금은 사람이 한산한 곳에 게스트하우스도 짓고 음식점도 짓고 안마장도 짓고 뭐 관광샵도 짓고 뭐 샤브샤브집도 하고 신답 뷔페도 오픈하고 이것저것 다 업종을 벌려봤는데 처음에 초동 작업에 너무 목 좋은 땅에 하다 보면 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지금 비엔티엔도 비싼 땅은 평당 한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저 시골에 나가면 몇천 원짜리 땅도 있답니다. 그 몇천 원짜리 땅은 라오스 부인 이름이나 라오스 사람 잘하는 지인 아니면 법인 설립해서 사놓고 한 이삼십 년 잊어버리면 자녀들 때에 가서 대박 나는 거죠. 자, 그런데 목이 안 좋은 데다 하니까 공사비나 처음에 조성할 때 자금은 적게 들었지만 손님이 안 오는 거죠. 게스트하우스의 객실에 손님이 차질 않다 보니까 그대로 손실을 안고 나중에는 누군가에게 또 턴키로, 턴키로 그냥 통째로 넘겨드려야 되는데 권리금 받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방에 들어갔던 에어컨 낱개로 뜯고 주방에 들어갔던 대형 냉장고, 냉동고 개별로 분리해서 팔고 나면 잔돈푼도 안 된다는 거죠. 들어간 비용에. 그래서 제가 요즘 느낀 건데요. 돈이 조금 더 들어간다 손 치더라도 그 돈 남의 투자 받지 않고 내 순수 자본으로 모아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오셔서 그냥 사시면서 기다리셨다가 내 백 퍼센트 순수 자금으로 남의 돈 끼지 않고 대출 끼지 않고 남의 돈 투자 받지 않고 요지에 건물을 올리시고 콘도를 올리시고 게스트하우스를 짓는다면 공실에 대한 애로가 없기 때문에 당장 수입하고 직결이 될 것 같다라는 그 비엔티엔의 제가 좋아하는 그분의 건물과 그분의 득태와 그분의 병원, 그분의 학교, 그분의 땅을 보면서 이번에 느낀 거예요. 싼 게 비지떡. 자, 처음에 오시면 아, 이 정도 대지에, 여기 나대지 많잖아요, 지금 이거 나대지. 아, 이 정도 대지에 이 정도 금액이면 거의 뭐 거저 얻으신 겁니다. 여기다 집 지으면요, 아, 금방 사람들 들어와서 서로 달라고 난리를. 아이, 허벌판에 있는 집에 누가 들어와요? 전기도 안 들어와 있고 수도도 안 들어와 있는 허벌판에 무슨 땅을 사서 거기다 집을 지어요? 누가 들어와요? 지어놓으면 뭐해요? 안에 뭐 고급 인테리어로 해가지고 뭐 이태리 내장재로 해서 깔면 뭐해요? 사람이 안 들어오는데. 이 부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최근에 제가 이야기한 것과는 조금 좀 동떨어진 컨셉일 수도 있지만요, 안타까워서요. 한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돈 적게 들이고 후다다닥 차렸는데 나중에 그게 운영도 안 되고 처리도 안 되고 돈 회수도 안 되고 거기다 남의 돈까지 끼어 들어가 있으면 그 돈 또 빼주려고 하는데 사업은 성공하지 못했는데 남의 돈까지 빼주려고 하면 얼마나 가슴에 통증이 오시겠습니까? 그래서 남의 돈 투자받지 않고 하기, 내 자본으로만 하기, 정말 요지에 사람들이 꼭꼭 들어갈 만한 자리에 건물을 올리고 투자를 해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하셨죠? 가장 안, 안타까운 게요, 적은 자본으로 갖고 와서 자꾸 남의 돈을 끄집어 드리려고 그래요. 아, 투자만 하시면 이자 뭐 사 부 오 부 이상 보장해드리, 아니 사 부 오 부 보장되는 일이 어딨어요, 요즘 세상에. 무슨 코인도 아니고. 아니 선물 거래에도 돈이 확 줄었다가 하루아침에 증발했다가 하는 판인데, 그런 게 정말 있었으면 그분이 자기 일가 친척 다 불러 모아서 그거 했지, 우리 같은 사람에게 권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현혹되지 마시고 작더라도 준비가 안 됐으면 더 기다리시고 오랜 동안 여기 와서 사시면서 다 살펴보시고 돈이 준비가 되고 되는 거에 형편에 맞춰서 그나마 한국으로 치면 사대문권 안에 상권이 형성된 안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지역 안에서 작더라도 무언가 창조를 하시면 그것은 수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라오스에서 땅이나 건물을 오랜 동안 투자해서 거금을 투자해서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후에 재산 증식이 돼서 돈이 늘어날 수는 있지만, 라오스에 와서 여기 한 달 월급 이십만 원도 안 되는 땅에 오셔서 한 달 월급 삼백만 원 받는 한국인들이 여기서 돈을 모아갖고 한국으로 송금을 하고 아이들 학비 내고 뭐 아파트 뭐 월 부금 내고 주식 투자하고 재산 증식하는데 라오스에 있는 돈을 가지고 한국으로 나가서 부자가 된다라는 거는 조금 정말 이치와 도리에 맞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리면서요. 오늘 어줍지 않은 경제 논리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길 건너가는 중입니다. 위험해요. 여기 도로가 넓어서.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처럼 감기 몸살로 고생하지 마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건물을 지어서 올리고 짓다만 건물이 없어야 되죠. 근데 한국은 서울시의 인구가 한 천삼백만 명에 지하철 일 호선부터 뭐 구 호선까지 다니고 인구 밀도가 높으니까 뭐 주변에 학교도 있고 관공서도 있고 각종 근린시설들이 몰려서 상권이 형성돼서 건물들이 나가죠. 임대가 나가죠. 근데 라오스는 지하철도 없죠. 대중교통버스도 없죠. 뭐 이 건축 현장 근처에 무슨 대학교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학군이 설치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없어요. 허허벌판이에요. 그러니까 상권이 뭐 금융가 월스트리트가 들어와 있는 것도 아니고요. 사람이 모이지 않는 곳에 건물만 땅이 싸니까 올리자. 이 논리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역세권도 아니잖아요. 여기 없으니까 일단은. 아, 그런데 자꾸 올리자합니다. 그 부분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